올림픽이 끝이 났고, 그리고 개회식, 폐회식도 끝이 났죠. 개폐식도 큰 화제가 됐습니다. 오늘은 개폐식을 연출한 송승환 감독 연결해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감독님.
네, 안녕하세요.
고생 많으셨고요. 예.
네.
우선, 소감 한마디 해주시면요.
글쎄요, 아직은 좀 얼떨떨하고요. <laughs> 지금 어제 끝나고 자고 일어나서 얼마 안 돼서, 그리고 또 조금 이따 스타디움 나가서 뒷정리해야 되기 때문에, 글쎄요, 아직은 좀 뭐 그냥 멍하네요. <laughs>
스타디움 나와가지고 뒷정리 뭐 하십니까?
일단 제 방 빼야죠. <laughs>
아, 방 빼야 되고. 결과는 만족스러우십니까?
예, 어쨌든 저희가 계획했던 거는 거의 달성이 됐는데, 사실은 날씨 때문에 그저께도 저희가 마지막 리허설을 안개 때문에 중단했어요. 아주 심한 안개가 있어서요.
예.
또 그저께 리허설은 강풍 때문에 또 중단을 했었고요. 그래서 이 날씨가 정말 너무 힘들었는데 정말 그 하늘이 도우셨는지 제가 여기 평창 와 있는 동안 유일하게 딱 두 번 날씨가 좋았어요. 개막식 날하고 어제 폐막식 날이요. 그래서 정말 정말 기적 같은 날씨라고 다들 저희 스태프들은 어제도 뭐 하느님께 감사했죠. <laughs>
날씨 말고 혹시 뒷이야기 없었습니까? 예를 들어서 그거 알고 보면 5분 전에 완성됐다든가 뭐 이런 에피소드 없어요?
네.
예. 그런 거 좀 풀어주세요.
개막식 때는 뭐 남북한 선수 공동 입장이 갑자기 그 전날 밤에 결정돼서 되게 힘들었었고요.
네.
폐막식은 뭐 그런 건 없었습니다. 그러나 다만 이제 뭐 드론을 라이브로 띄우기로 했는데 역시 그 드론도 날씨에 되게 민감한 거라서 드론을 띄울 수 없을지가 이제 계속 어제 아침서부터 고민거리였었고요. 그 외에는 뭐 개회식보다는 일정이 짧고 리허설 일정이 짧고 해서 리허설이 부족한 것 때문에 가장 고민이 컸었죠.
혹시, 아, 요거는 좀 아쉬웠다. 이게 연출한 대로 잘 안 됐다. 이런 거 없었어요?
어제 폐막식은 저희가 연출한 대로 그대로 잘 흘러갔어요. 사실은 리허설 때 많은 부분이 에러가 있었는데 어제는 큰 에러 없이 갔기 때문에 뭐 그런 특별한 일은 없었습니다.
개막식은요?
개막식에서는 좀 문제가 있었죠. 그 관객들은 좀 눈치 못 챘는지 모르지만,
아, 그거 알려주세요. 궁금합니다.
사실은 그 이제 VIP께서 입장하시고 그쪽으로 시선이 쏠린 사이에 우리는 중앙무대 리프트를 내려서 180명의 장구 연주자를 리프트에 태우고 올라오게끔 그렇게 플랜이 짜 있는데,
예.
안 내려갔어요, 리프트가. 아무리 큐를 날리는데도 드론이 리프트가 못 내려가는 거예요.
아, 그런 상황이 있었습니까?
예, 근데 그게 못 내려가면 180명을 못 태우잖아요.
그러니까요.
<laughs> 그 친구들이 지금 지하에서 스탠바이 하고 있는데 다시 밖으로 나와서 무대에 등장하기에도 시간이 너무 걸리고. 그래서 사실은 이제 contingency plan이라고 그래서 비상용 VTR 테이프를 준비하고, 아주 난리 법석을 떠는 중간에 이제 밑에서부터 움직이기 시작한다고 사인을 받고, 그래서 OBS가 중계를 하는데 OBS에다가는 계속 헬기샷을 잡으라고 그랬죠.
네. 아.
외경.
아.
계속 헬기샷을 조금만 더 잡아라, 조금만 더 잡아라. 그리고 20초 이내에 안 움직이면 contingency plan으로 비상용 테이프를 틀어라, 3분짜리를. 그러고 정말 아수라장이었습니다. 컨트롤을. 여러분들은 그냥 편안하게 밤하늘을 보고 계셨지만 <laughs> 저희는 굉장히 힘들었었죠.
아. 아, 그 일부러 그게 헬기가 계속 잡고 있었던 거군요, 그게.
예, 아마 헬기샷이 지금 보시면 조금 길 거예요. <laughs> 초 정도.
그럼 그 기계가 마지막 순간에 움직인 거예요?
네, 마지막 순간에 움직였어요. 비상용 테이프를 틀기 직전에. 네.
오, 아무런 이유 없이 안 되다가 마지막 순간에,
나중에 원인 분석을 해보니까 굉장히 리프트가 좀 민감해서 뭐 하중이라든가 여러 가지 문제에 조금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나 어쨌든 다행히 내려가 줬습니다. <laughs>
큰일 날 뻔했네요. <laughs> 그게 만약에 그렇게 장구가 안 올라왔으면은 틀 영상은 뭐였습니까?
네. 평창올림픽을 준비하는 과정의 영상이었고요. 그때는 개막식이었으니까.
네.
네, 그런 영상이었죠. 준비하는 과정을 다큐로 찍어놓은 영상.
그게 그렇게 완성도가 개막식에 틀 만큼 높이 준비가 돼 있었어요?
그 정도는 저희가 준비를 했어요. 왜냐하면 워낙
보자마자 땜빵이다 알 수 있는 수준은 아니었고요.
그렇죠. 그런 수준은 아니었죠. <laughs>
아하. 그래, 그러면 이거는 뭡니까? 이거는 어떤 거였습니까? 원래 이런 개막식, 폐막식 때 예고 없이 짠 놀랬지 하면서 나오는 비장의 무기 있잖아요.
네. 네.
원래 그 기획자들한테.
네네. 네.
감독님의 비장의 무기는 뭐였나요?
글쎄요, 뭐 흔히들 와우 포인트라고 얘기를 하는데, 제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제가 총감독을 맡고 다른 나라 올림픽들을 다 봤는데 유일하게 사용하지 않은 게 드론이었거든요.
아하, 드론.
그래서 드론을 좀 활용해야겠다라는 그런 플랜을 잡았고, 드론으로 이제 오륜을 만드는 것, 뭐 그것이 우리 와우 포인트 중에 하나였죠.
아, 그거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근데 그 인면조는 왜 넣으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그거 화제가 됐습니다.
그거는 저희가, 예, 근데 사실 그렇게 화제가 될 줄은 잘 몰랐고요. 예상 밖이고요, 그거는. 사실은 저희가 그 첫 씬을 고구려 고분벽화의 그 벽화 속에 있는 상상 속의 동물들을 퍼펫으로 만들자고 미술감독, 뭐 연출 많은 사람들과 회의 끝에 그렇게 결론을 내렸고, 그 사실은 고분벽화 속에 인면조가 있거든요. 그래서 고분벽화 속에 있는 여러 동물 중에 하나였을 뿐인데 그렇게 큰 반응을 일으킬 줄은 저희도 예상을 못했었죠.
인면조가 뭐랄까요? 기괴하기도 하면서 <laughs> 왜 갑자기 인면조가 나왔을까?
<laughs>
화제가 많이 됐었고.
근데 조금 뭐 뒷얘기를 말씀드리면 처음에 그 헤어스타일이 그렇게 일자가 아니고 약간 그 M자형이었어요. 근데 그걸 딱 보는 순간 제가 좀 일본 사람 얼굴 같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M자머리로 탈모죠, 그리고.
<laughs> 그래서 제가 우리 미술감독하고 디자이너를 불러서 그 이마에 머리 좀 심자 그래가지고 그 머리를 심어서 일자 머리로 만들었죠.
<laughs> 머리를 씹자.
<laughs>
그리고 또 이런 질문도 저희 지금도 올라오고 있는데, 국제적으로 유명한 우리 가수들이 많이 있긴 하지만 어쨌든 인지도로만 보면 가수 싸이가 등장하지 않겠는가 이런 얘기들도 전망이 있었는데 왜 안 나왔을까 이런 질문이 저희한테도 오거든요.
네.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네.
친하지 않으세요 혹시?
아니요, 저희가 만났었고요.
아, 만나셨구나.
싸이 씨는 이제 뭐 본인이 강남 스타일을 계속 부르는 것에 좀 부담감을 느끼고 계셔서 고사하셨고요. 그 대신 저희가 개막식에 강남 스타일 노래를 선수 입장할 때 썼잖아요.
예, 예.
그거는 싸이 씨가 자기가 직접 편곡해 주겠다고 해서 싸이 씨가 직접 편곡을 해 주셨습니다.
본인 제안을 했었는데 본인이 고사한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왜 그랬을까? <laughs>
그 아마 아시안 게임 때 였죠, 싸이 씨가.
네.
그때 워낙 많은 또 비난을 그때는 <laughs> 받으셨었다고 그래서 그 참 연예인이 힘듭니다. 뭐 어떤 행사에 출연하면은 왜 그 사람 출연했냐고 비난을 하고 출연 안 하면 또 왜 안 했냐고 <laughs> 비난을 하니까 연예인들이 참 힘들죠.
그렇죠. 맞습니다.
네.
이낙연 총리가 개막식하고 다 끝난 다음에 감독님한테 미안하다고 했다고 하는데 왜 그랬나요?
네. 네. 아, 제가 12월 달에 그 이제 총리 보고를 했는데요.
예.
제 연출안에 대해서. 그때 아마 시간이 굉장히 짧았어요. 보고 시간이. 그리고 아무래도 뭐 음악을 들려드릴 수도 없고 영상을 보여드리는 것도 아니고 이제 문서로 연출안을 보고를 드렸는데 그 뭐 컨셉은 좋은 것 같지만 컨셉만 좋아서 되겠느냐, 이게 실행이 잘 돼야 되는데 과연 실행이 잘 될 수 있느냐 하면서 조금 좀 저희를 좀 못 믿는 듯한 <laughs> 그런 <laughs> 뭐 요지는 그거였어요.
잔소리 많이 하셨군요. 예.
컨셉만 근사하면 뭐하냐, 실행이 잘 돼야지 않겠. 근데 뭐, 아, 그럼요.
말은 맞는 말이긴 한데.
근데 저희가 그렇게 상처를 받을 정도는 아니었고요. 조금 섭섭한 정도였어요.
예.
다행히 또 개막식을 잘 보시고 미안하다고 제가 요구하지도 않은 사과를 본인이 <laughs> 그렇게 해주셔서 저희는 굉장히 감사했죠. 저희를 좀 이제 인정해 주신 것 같아서요.
그리고 예산도 너무 적었다는 얘기가 뒤에 나오더라고요. 북경올림픽이 6천억이었는데 개폐식 예산이 우리는 10분의 1에 불과했다.
네네.
그랬습니까?
네, 맞습니다.
다른 올림픽에 비해서도 적었나요?
다른 나라 올림픽들에게 아무리 적어도 1,000억 이상은 쓰죠. <laughs> 근데 너무 예산이 적었지만 뭐 그 예산은 처음부터 적었던 거고요. 근데 지금 생각해 보면 말하자면 예산이 적었기 때문에 그 적은 예산에 맞게끔 연출한 거 구성을 했던 게 오히려 뭐 좋은 효과를 보지 않았나 이런 긍정적인 생각도 해요. 왜냐하면 말하자면 공연으로 치면 이제 대극장 예산을 받아야 되는데 소극장 예산을 받은 거거든요.
예.
그런데 아예 소극장에 맞게끔 처음서부터 출연 인원도 줄이고 또 공연 시간 자체도 날씨 때문에도 길게 하기 힘들었기 때문에 줄이고 그 예산에 맞게끔 저희가 연출안을 짠 게 오히려 또 좋은 반응을 얻지 않았나 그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싶습니다.
예산이 적어서 사람 동원보다는 영상이 많이 등장한 건가요, 혹시?
네, 맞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사람이 많이 출연하면 그게 출연하는 동안에 뭐 더군다나 평창이잖아요.
예.
숙소 문제라, 숙소 비용이라든가 뭐 식대 비용이라든가 연습을 하루 하면 하루 할수록 예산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아, 그렇죠.
그래서 연습도 사실 많이 못했고요, 예산 때문에. 그다음에 무대 미술도 이게 돈이 많이 드는데 그런 무대 미술의 효과 그리고 인원이 적으면서도 어떤 저희가 원하는 것을 전달하는 데는 이제 영상 매체가 제일 좋죠. 그리고 또 특히 우리 영상 기술이 뛰어나고 또 이번에 그 영상에 참여한 우리 아티스트들이 다 훌륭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영상에 많이 의존을 했죠. 의도적이었습니다, 사실은.
의도적이기도 하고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군요. <laughs>
네, 그리고 또 한 날씨 때문에 공연을 제대로 못할 수 있는 상황도 저희가 준비했어야 되거든요.
예.
가령 강풍이 분다든가 뭐 눈이 온다든가 이럴 경우 출연자가 출연을 못하더라도 음악과 영상으로라도 저희가 표현할 수 있는 것이 어느 정도 가능하니까요.
아, 그렇죠.
그런 면에서 영상이 꼭 필요했었죠.
그 스타디움 바닥 전체에 영상을 쏘는 건 어디서 쏘는 겁니까?
네.
그렇게 큰 영상을?
그거는 60대 프로젝트로 무대를 분할해서 쏘는 거고요.
아,
저희가 요번에 쓴 그 프로젝터는 그 아주 3만 안시라고 해서 굉장히 그 밀도가 높은 굉장히 그 퀄리티가 좋은 그런 프로젝트거든요. 그래서 아마 역대 올림픽 중에서 이렇게 프로젝트를 3만 안시 이상을 60대 쓴 거는 저희가 처음일 거예요. 그만큼 제가 영상에는 좀 공을 들였거든요.
그 영상이 그 한 영상을 쏜 큰 프로젝트가 있는 게 아니라 60대를 분할해서 그 섹션을 맞춰서 쏘는 거군요, 그게.
네. 네네. 그렇게 하는 거죠. 네.
이해했습니다. 저는 도대체 뭘로 쏘는 걸까? 현장에서는 그게 안 보이고 그냥 TV에서만 그래프로 처리한 건가 했더니 현장에서 다 본 거죠, 사람들이. 그렇게.
그러면, 네네.
그렇군요. 본인이 직접 연출하긴 했지만 본인이 보면서 <laughs> 스스로 감동한 장면이 있습니까? 역시 하면서.
<clears throat> 솔직히 말씀드리면 진행하는 동안은 이 씬이 무사히 넘어가기를, 다음 씬이 문제가 없기를 뭐 바라는 그 순간순간이라서 감동을 느낄 그런 여유는 <laughs> 없었고요.
예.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제가 좀 더 시간이 흐르고 나면 그 장면이 참 좋았다라고 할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그저 큰 사고 없이 무사히 끝난 것만으로도 지금 안도하고 <laughs> 있는 심정이라서.
이런 큰 행사고 나면 주변에서 어떻게 전문가들이 야, 이건 진짜 멋졌어 하는 이제 얘기를 들으셨을 텐데 제일 많이 들었던 대목이 뭔가요?
네. 네. 네, 역시 드론 얘기들을 많이 하셨던 것 같고요.
굉장히 인상적이었고요. 예.
네네. 그리고 또 남북한 선수가 그 슬로프 계단을 올라가는 장면, 또 김연아 선수의 성화 점화 장면, 그런 얘기들을 많이 들었고요. 성화 점화도 저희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한 부분인데, 다행히 이제 그 김연아 선수가 등장하고 거기서 잠깐 춤을 추고 성화를 붙이는 장면, 그거는 제 의도대로 잘 전달이 됐던 것 같아요.
춤을 추었다고 보기에는 <laughs>
네, 뭐 짧은 42초간이었는데 거기서 피겨 댄스를 본격적으로 뭐 오래 할 수는 없었고 또 무대도 굉장히 작았고요, 아이스링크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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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겨 연기를 했다고 표현하는데 보통 춤을 췄다고 감독님이 표현하는군요.
네, 제가 잘못 표현했네요. 피겨 연기를 하셨습니다.
아니, 춤은 맞죠? <laughs>
<laughs>
그 공간이 좁아가지고 사실 불안하진 않으셨어요. 김연아 선수가 굉장히 높은 곳에서 좁은 공간에서 공연하길래
네, 네.
한편으로는 좀 불안하게 됐는데.
그래서 사실 선수가 여러 번 와서 리허설을 했어요. 저희가 그 로이터 통신이 저희 성화점화 장면을 노출한 다음이었기 때문에 새벽 2시, 3시에 아무리 숨어있는 자도 이땐 자지 않을까 싶어서 새벽 2시, 3시에 김연아 선수를 그 링크 꼭대기 위에서 저희가 여러 번 음악에 맞춰서 연습을 했고요. 등장하는 그 디테일한 거, 또 OBS 카메라도 같이 어떻게 등장하는 게 가장 멋지게 나올지 여러 가지 뷰티 샷들을 만들려고 같이 노력을 했었고요. 또 약간의 위험성이 있어서 가드를 쳤죠. 가드를 쳤고 김연아 선수가 한 번 연습하고 나더니 괜찮겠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안전을 위해서 저희가 옆에 가드는 마련을 했었고요. 저희 스태프들이 또 밑에서 여러 명이 그 광경을 이제 만약의 사태에 대비해서 안전요원들이 배치를 해서 준비하고 있었고요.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고요. 한 가지만 더 여쭤볼게요. 마지막 중국의 장이모 감독인가요? 예, 예.
네네. 네네.
그 공연도 굉장히 압도적이었습니다. 그렇죠?
네, 좋았어요.
네.
네네.
나보다 더 잘하는데 그런 생각 안 하셨어요?
아, 뭐, 우리도 그 정도는 이제 할 수 있고요. <laughs> 아, 장이모 감독은 제가 존경하는 감독이고, 요번에도 여러 번 만났어요. 근데 어제 마침 폐막식 끝나고 제가 컨트롤룸에서 내려오는데 엘리베이터에서 같이 만났어요. 장이모 감독을. 장이모 감독이 너무 훌륭한 공연이었다고 칭찬을 해주셔서 제가 존경하는 분한테 칭찬을 받아서 어제 기분이 참 좋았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자,
네.
다 끝나고 이제 좀 쉬시고 나서, 예.
네.
예, 저희 스튜디오 한번 오셔가지고 뒷이야기, 오늘은 이렇게 공식적인 인터뷰 한번 하고요.
네네. 네네.
틀림없이 온갖 이야기들이 있겠죠.
아니죠. <laughs>
그 이야기는 스튜디오에 직접 모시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